Bonjour à tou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특강 프랑스어 강의를 맡은 저는 한성진입니다. 자, 올해도 또다시 수능 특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해마다 그 수능 특강 시즌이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계획을 짜셔야 되는 거죠. 올해 일 년 동안 어떻게 내가 계획을 짜고 해야지 내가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을까? 뭐 이렇게 되실 텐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일 년 동안 어, 수능 프랑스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간략한 어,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교재에 대해서 그리고 강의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가볍게 들어주시면 되실 것 같네요. 자, 설명을 해드리면요. 프랑스어 수능 출제는 삼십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역은 이렇게 네 가지의 영역으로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발음 그리고 철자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삼십 문제 중에서 일 번은 발음 문제가 나오는데 요즘에는 그 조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발음 및 철자 영역이 어려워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그동안에서는 문법 영역이 정말 어려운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두 개, 아니 뭐 한 굉장히 그 건드릴 수 없을 정도로 어렵다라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는데, 근데 요즘에는 이제 문법이 조금은 과거보다는 어, 좀 평이해졌다라고 한다면 발음에서 오히려 좀 더 어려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놓쳤던 발음 같은 경우를 꼼꼼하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의사소통 영역이 나오는데 의사소통 영역은 그 문제의 출제 개수에 있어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의사소통 영역에서는 틀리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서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점수를 딸 수 있는 것이 바로 의사소통 영역입니다. 물론 지문이 긴민, 길긴 합니다만 굉장히 짧, 그 어려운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반드시 다 맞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의사소통 영역은 특히 EBS 연계 교재를 많이 보시면은 거의 많이 내용이 상당수가 비슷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반드시 꼼꼼하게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문화 영역은 어, 요즘에도 조금 내용이 어렵다가 쉬웠다가 어렵다 쉬웠다 하는데 이거는 독해가 관건입니다. 왜냐하면 문화는 EBS 교재에서는 한글로 나와 있죠. 설명이 한글로 나와 있지만 우리가 프랑스어 영역에서는 한글로 출제가 안 되죠. 프랑스어로 다 그 한국말로 되어 있는 그 EBS 교재 내용이 바로 불어로 바꾸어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그만큼 독해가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그 읽어보시고 그리고 어, 본인의 내용으로 이렇게 체득을 하셔야지만 되는 것이 바로 문화 영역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문법 영역은 교재 내용을 완벽하게 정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문법 영역이 굉장히 어렵긴 합니다만 교재의 내용을 충실하게 또 보시고, 그리고 이제 그 물론 교재하고 이제 정말 똑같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만 그 교재에 나와 있는 문법 영역을 이렇게 조금 더 심도 있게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교재에 있는 문법 내용을 정리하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교재를 어떻게 공부를 하시느냐, 어떻게 저와 함께 강의를 하느냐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비에스 교재는요, 일 강부터 그동안에는 이십 강까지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요, 올해는 십구 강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 자, 이것은요, 왜 그러냐면 부정 대명사하고 부정 형용사 편이 있는데, 그것이 과거에서는 부정 형용사와 부정 대명사가 각각의 하나의 강의로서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그거의 두 개를 부정 형용사와 부정 대명사가 내용이 워낙에 비슷하고 어, 그 철자도 비슷하다 보니까 이걸 한 가의 과에서 묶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어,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시기에는 서로 비교해가면서 하시기에는 훨씬 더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부정대명사와 부정형용사 내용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한 시간에 다 할 수가 없어서 그거를 예전의 강의처럼 부정대명사, 부정형용사를 따로따로 강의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십오 강으로 진행이 되는데 나머지의 다섯 개의 강의는요, 여러분들이 뒤에 나와 있는 각각의 그 강의마다 뒤에 나와 있는 그 수능 실전 문제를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교재의 내용에서 문법을 먼저 보고, 그다음에 교재마다 본문이 두 개가 나와 있죠. 그래서 두 개를 보시고 본문 두 개를 쫙 정리를 해주는 의사소통 표현들이 있어요. 요거 한번 짚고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문화를 하면서 정리를 하고 하겠고요. 그리고 실전 문제 풀이는 요렇게 문화까지 다 요렇게 하고, 요것이 네 개의 강의가 지나게 되면 네 개의 강의, 다시 말해서 하나의 강의당 열두 개의 문제가 있으니까 사십팔 개의 문제를 어, 한 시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개의 강의는 어, 수업을 하고요. 나머지 한 개는 이거의 네 개의 강의에 대한 문제풀이를 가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오 강까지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비에스 교재의 연계율이 굉장히 프랑스어는 특히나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몇 년을 이렇게 보시면, 기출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프랑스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교재, 연계 교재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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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재를 꼭 마스터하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또 여러분과 함께 같이 달려갈 테니까 저와 함께 동행하면서 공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